오, 몽쭈 잘 걷네.
응, 잘 걸어. 저기 해가지고 박몽주 앞에만 신어봐. 얼음 됐어, 얼음. 어, 이상해? 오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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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신고 나가야 돼. 안 그러면 발, 발바닥 따가워. 염화칼슘 때문에. 박몽주. 이따가 신자. 응?
아들, 잘 걷네. 어? <laughs> 어이 추워.
추운가 봐.
어 추워 죽겠어.
응, 금방 들어갈 거야.
얼른 들어가자. 아이 추워. 아이 추워.
밑으로 내려갈까?
아이 들어.
<laughs> 밑으로 내려가. 가자. 아이, 가자.
가자.
아이, 가자.
몽쭈 가자.
그래도 이게 얇아서 발은 약간 시려울 거야. 그래서 많이 못 걷고.
이럴 줄 알았으면 비싼 거 좋은 거 사줄 걸 그랬네.
<laughs> 다리 뜨거.
그지?
다리 뜨거. 발 시려? 몽쭈?
발 시려, 발 시려. 얼른 가자. 집에 가자.
아니, 여기 조금만 더 갔다가 가자.
발 시렵대잖아.
야, 안 그러면 나중에 쫄라. 여기만 이렇게 볼 거야. <laughs> 귀여워. 아유, 잘 걷네. 아이고, 잘해. 이쪽은 아직 염화칼슘을 안 뿌려갖고.